반갑습니다. 택배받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 택남이 뽑은 가성비 노트북, 최고의 노트북 베스트 원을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제품인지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죠? 이천이십 년 최고의 노트북은 바로 보나마나 뻔하지, 이천이십 맥북 에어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최고의 노트북, 바로 맥북 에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왜 최고의 노트북이냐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선 외관과 무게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저는 노트북이라는 거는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노트북 자체가 무거우면 우선 문제가 생기죠. 어깨가 아플 수도 있고 이렇게 핸드백처럼 들고 다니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대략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 그 정도의 무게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맥북 에어의 무게는 일 점 이구 킬로그램으로 나름 가벼운 부분에 속하게 됩니다. 색상은 골드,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실버가 맥북에는 제일 예쁘다라고 생각을 해서 실버로 저는 구입을 했고요. 이 디자인은 제가 아직까지도 최고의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는 노트북 디자인입니다. 스타벅스 입장권이라고도 많이 얘기하시죠. 정말 깔끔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런지 모르겠으나 앞부분이 엄청 얇고 뒷부분에는 조금 두꺼워요. 그래서 일자 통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갈수록 여기서 요렇게 얇아진다. 가볍고 편안하게 들고 다니면서 입장권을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와 사용시간, 그리고 충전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배터리는 오십 와트시 리튬 폴리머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배터리가 빨리 줄어드느냐? 아니에요. 인터넷을 사용하면 열다섯 시간, 동영상을 시청하면 최대 열여덟 시간까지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배터리는 정말 효율성으로는 끝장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충전이 사실 노트북에서 좀 중요합니다. 본체가 뭐 일 킬로그램로 가볍다, 갑자기 충전하는 게 이런 충전기가 올 수가 있죠. 그 사실 대부분 모든 노트북들이 이런 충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로 뭐 카페에서 이걸 꽂고 이 선을 이어가면은 이런 어댑터가 있는데, 이건 사실 어, 기본형이고 게이밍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어댑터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디씨 단자로 꽂게 돼 있어요. 이게 선도 엄청나게 길고 무게도 꽤 나가기 때문에 이러한 충전기는 요즘 시대에서는 맞지 않다.
제가 생각하는 충전기는 이러한 형태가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썬더볼트 쓰리 유에스비 씨를 지원하는 충전 어댑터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C to C로 연결하는 충전선. 이게 짱이라고 생각을 해요. 노트북이 아무리 가벼워도 카페나 학교 이러한 밖에 들고 나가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거를 생각을 해서 만든 건데, 이게 미친 듯이 무겁다. 배터리 무게에 포함을 시켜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충전하는 방식을 채택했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백 점 만점에 백 점. 그 다음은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어, 많은 분들이 노트북을 살 때 간혹 놓치는 경우가 바로 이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엄청나게 중요해요. 이 맥북 에어 같은 경우에는 십삼 인치 엘이디 백라이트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이백이십칠 피피아이, 사백 니트의 밝기, 피쓰리 색영역 백 퍼센트 지원, True Tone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러스트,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 컷, 사진이나 영상을 전문적으로 색감을 정말 많이 봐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한테는 이러한 디스플레이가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영상을 보는 일반인들, 넷플릭스, 왓챠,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도 이 정도의 디스플레이로 영상을 보게 되면 이제 다른 거는 눈에 잘 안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좋은 뭐 디스플레이가 많지만 이러한 노트북에서 이 정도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다? 저는 평균 이상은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단점은 사백 니트의 밝기, 이거는 모니터의 밝기를 얘기해 주는 건데 사백 니트면 사실 조금 어두운 편이기는 해요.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뭐 햇빛이 이 모니터를 쏘거나 다른 빛들이 모니터를 쏘게 되면 모니터의 밝기가 어두워서 조금 보기 힘들어질 수 있지만, 실내에서 사용을 하게 된다면 이 정도의 디스플레이면 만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사양. 이천이십 년도에 인텔은 그냥 무난하게 간 느낌이었고요. 에이엠디는 르누아르라는 만들어내서 노트북의 가격대를 다운시키고 좋은 컴퓨터를 만들어내준 이 리사수 언니가 올해 십일월에 애플에서 최초의 컴퓨터 애플 칩인 엠 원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그전 모델 대비 씨피유가 삼 점 오 배, 지피유가 다섯 배, Neural Engine이 아홉 배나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잘 모르죠. 그냥 삼백육십만 원 정도의 맥북 프로 십육 인치의 성능과 거의 비슷한 백이십구만 원짜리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의 게임 가능하고요. 영상 편집도 자연스럽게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이 칩셋 하나만으로 이 노트북을 최고의 노트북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 정도의 칩이 발표가 된 것이죠. 사실 이렇게만 얘기하면은 정말 이 노트북은 이천이십 년 역대 최고의 노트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단점도 살펴봐야겠죠.
자, 첫 번째 단점은 칠이공 피 카메라입니다. 아, 전면 카메라가 칠이공 피예요. 모든 노트북에서 천팔십 카메라를 지원을 하는데 아직도 칠이공 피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그전에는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았는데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수업이 진행이 되고 전면 카메라를 사용하는 빈도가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 아직 이 칠이공 피를 넣었다는 거는 아 정말 별로 정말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자가 별로 없어요. 삼 점 오 오디오 단자 하나 있고요. 썬더볼트 쓰리 두 개 끝! 내가 마우스를 쓸 거다. 이 C타입이랑 유에스비 A 타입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 하나랑 유에스비 A 타입 거기다가 마우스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써야 돼요. 요거 두 개밖에 없어서 여기에 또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삼 점 영 뭐 세 개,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에스디 카드 슬롯, 인터넷, 브이지에이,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추가금이 들어간다는 점. 왜냐면 다른 노트북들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있고 인터넷 있고 유에스비 A 타입 있고 다 들어가 있는데 진짜 이거는 두 개밖에 없다는 건 너무 큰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최고의 단점, 윈도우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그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부트캠프라는 시동 디스크가 하나 있어서 여기 안에다가 윈도우를 따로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었어요. 아니면 가상 프로그램을 이용한 Parallels라는 것을 이용해서 거기 안에 윈도우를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었는데 Parallels는 아직 개발 중이고 부트캠프는 사라졌습니다. 정신 나간 놈들이. 물론 단독 맥북 전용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윈도우에 비해서 떨어지냐? 그거는 아닙니다. 다 좋은데 우리나라는 윈도우가 없으면 큰일 나는 나라입니다. 한글도 있지만 잘 안되고 마이크로오피스 있지만 또 잘 안되죠. 금융서비스 되긴 하는데 안 되는 곳들도 있어요. 홈택스 역시나 불편한 점들이 많습니다. 국가기관에 있는 홈페이지들은 아직도 맥을 완벽하게 지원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윈도우가 아직까지도 저는 백 퍼센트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윈도우를 지원을 안 한다? 이건 살 필요가 없는 거야. 물론 저는 요거 하나랑 윈도우 노트북 하나를 더 구입할 예정이기는 해서 큰 문제가 되진 않지만 윈도우를 지원하지 않는 이 노트북은 우리나라에서 정말 사용하기가 꽤나 힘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트북을 사는 이유는 다른 좋은 점들이 너무 많아서이죠. 뭐 사람마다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사용하는 용도도 다르고 어디서 사용하는지도 있고 내가 어떤 것들과 잘 맞는지 이거를 좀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각자 개개인마다 필요한 노트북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제일 잘 맞았던 게 이천이십 년 맥북 에어였고요. 용도에 따라서 맞춰서 사시는 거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고의 노트북 맥북 에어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부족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택배받는 남자의 택남이었습니다.